안녕하세요. 뭐든지 만드는 W입니다. 오늘은 카카오 라이언으로 할로윈데이 캐릭터 피규어를 만들어 봤어요. 만들러 가볼까요? 먼저 라이언을 그려보았습니다. 얼굴과 몸은 크기가 큰 동그라미, 꼬리와 귀는 작은 동그라미로 준비합니다. 귀는 동그라미를 눌러서 반으로 잘라 얼굴에 붙여줍니다. 큰 동그라미로 몸을 만듭니다. 네모로 눌러주고 칼로 H 모양으로 잘라줍니다. 꼬리를 붙여주고 얼굴을 붙여줍니다. 오븐에 구워줍니다. 연필로 눈, 코의 위치를 그려주고 펜과 아크릴 물감으로 칠해줍니다. 완성이 됩니다. 기본 만들기는 앞 라이언과 같습니다. 모자를 위해 얼굴을 조금 잘라주고 오븐에 구워줍니다. 모자와 망토를 만들어 몸에 붙인 후 오븐에 구워줍니다. 연필로 눈, 코의 위치를 그려주고 펜과 아크릴 물감으로 칠해줍니다. 완성이 됩니다.
호일로 호박의 덩어리를 만든 후 주황색 스컬피로 감싸줍니다. 검정 스컬피로 모자와 망토를, 주황색 스컬피로 얼굴과 손을 만들어줍니다. 제가 라이언을 만든 이유는 톱 때문에 비 얼굴보다 더 자주 보는 것 같아서입니다. 호박을 보니 호박죽이 먹고 싶네요. 호박에 눈, 입을 그리고 안쪽을 파내 다듬어 줍니다. 라이언의 코와 입을 붙여준 후 오븐에 구워줍니다. 검정 아크릴 물감으로 칠해주면 완성이 됩니다. 뭐든지 만드는 W였습니다. 다시 만나요. 감사합니다.